아, 저승길님 반갑습니다. 아, 이게 엘릭서 왜 이렇게 많아요, 형님? 어, 이거도 까고. 아, 이거 되게 많네요, 형님. 자, 이게 정리를 한번 해보자, 형. 그러면은. 후기 상자도 있고, 휘장도 있는데, 휘장은 오짜리니까 일단 잠궈두고, 나중에 국해주면 되고. 후기도 할 필요 없는 것 같고, 이거 나중에 국해주고. 반지가 지금 이게 축사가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하피도 까야 되고, 돌장도 띄워야 되고, 엘릭서도 제가 하라고요, 형님. 아이고, 뭐야. 어휴, 야, 형, 이게 뭐예요, 형님? 아니, 뭐가 이게 마, 뭐가 많아, 되게. 어우, 이 형, 예전에도 이거 수집장인으로 한번 나오셨던 형인데, 여전히 뭐가 많으시네. 정리가 안 돼 있네, 또. 아, 뱀파 뽑아달라고요, 여기에서? 올 인형으로 가겠습니다. 어, 닉네임이 너무 좀 무섭긴 하다. 큰일 날 것 같아, 못 띄우면은. 네, 뱀파가 없으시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뱀파를 지금 굉장히 원하는 상황이십니다. 어우, 라라 좋아요. 파란색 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그렇죠. 제가 저승길 많이 보내드렸죠. 페리 그냥 아주 황천길로 많이 보냈는데 안 나오나? 뱀파가? 어우! 더 좋은 게 나왔는데요, 형님? 어, 축하드립니다. 어, 무슨 일이지, 이게? 이야. 이야, 나이스네요, 형님. 아니, 갑자기 잭오랜턴 나와버리네. 깜짝 놀랐네요. 일단 뱀파를 뽑아봅시다. 우리 형님 뱀파 원하시니까 번개 졸라 치네요. 어, 기가 막혔고요. 어우, 뒷장도 네 개나 치고. 오, 많이 쳤는데? 뒷장을 조졌네. 아이씨. 괜찮아요. 침착하고요. 자, 우리 본주님이 지금 <laughs> 잭오랜턴 뽑았더니 너무 좋아하시네요. 자, 여기에서 또 번개가 치면 몰라요. 우리 본주님이 원하시는 건 오로지 뱀파이어. 두 개씩 가야죠. 뱀파가, 오, 오른쪽 뱀파! 오른쪽 뱀파! 뱀파 안 나오네요. 있었는데. 들어는 있었지만. 바포? 안 나오고요. 한 번만. 어, 그렇지. 나이스. 일단 쳤어. 일단 쳤는데 뱀파가 없지만, 어, 개구락지. 개구락지 많이 보이네요. 번개 쳤을 땐 두 개가 국룰입니다. 제발. 아씨, 졸라 아까운데? 아, 하나 남았는데, 하나? 코인은 아마 없으실 거기 때문에, 없다기보단 너무 많기 때문에, 다음에 하시는 걸로. 일단은 제가 개구락지를 뽑았거든요, 형님. 이것도 없네요, 근데. 뭐 박아야지, 뭐, 어떻게 이거를. 아, 코인 하나 녹여달라고요, 형님? 마지막 한 번은 못 참겠다고. 아, 오림 증표로. 그 코인 녹일 바에는 그냥 오십 다이아 써가지고 제가 여기에서 희귀를 하나 그냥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형님. 마법 인형 카드 상자. 이건 어떻습니까?
A few moments later.
일단 깼어요. 자, 이제 인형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고생했는데, 어? 하나 나와주면 좋을 텐데, 그지? 아니, 이렇게 십 분 고생했는데 번개 안 치면 짜증날 것 같은데. 뱀파 딱 시원하게 나왔으면 좋겠네. 제발.
야, 색깔 좋아. 좋아. 야, 색깔, 씨. 야, 아유, 씨. 아유, 씨, 썩을 거. 아유, 씨. 아유, 다 부셔버렸네, 앞에 거. 아유, 씨. 네, 본주님 일단 인형은 다 확정한다고 하시고요. 예, 재고랜턴 확정하고. 그렇지, 명중 올라가니까 확정이지. 어. 부하크. 네, 확정하고, 예, 이렇게 확정하고, 뱀파 다음에 뽑으세요. 그냥 발, 발 너무 아프다, 지금. 아우. 아, 미친, 발에서 피나. 잣됐다. 형님, 제 발 재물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우, 미쳤다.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형님, 이거, 그, 뭐야, 돌장 육짜리가 있는데 오짜리 강화하면 되는 거죠, 형님? 재물 쩔었네. 아, 그래서 닉네임이 저승길이라고요? <laughs> 내 발, 내 발가락 저승길 갔어, 지금. 졸라 아프다. 아, 수호성 돼달라고요, 형님? 알겠습니다, 수호성. 어, 일단 뽀다구는 이거지. 어, 아, Decrease Assault가 맞지, 솔직히. 이거, 이런 거 할 땐 어디? 가운데. 어, 빠꾸 없이. 아, 아이씨. 이 번. 한 방에, 그렇지. 뚫어. 이렇게 해서 멋을 먼저 챙기라고, 이렇게. 멋부터 챙기면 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놓고, 그런 다음에 크리티컬 샷 한번 가볼까? 가운데 가자. 제발. 아, 오 번. 제발. 뚫려라. 두 번만. 아, 씨, 이게 안 뚫리냐. 나머지 다음에 하시죠, 형님. 아니, 뭐야, 이 형 지금 비각이 육돌장이 있네. 그럼 이걸 먼저 질러보는 게 맞겠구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뜨면은, 그치? 각인 육돌장이 만약에 뜨면 육돌장을 팔면 되는 거 아니야. 갑니다. 확률은 십육 점 칠 퍼센트. 높아요? 칠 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만. 이게 뜨면 모든 게 다 행복한 스토리로 되는 거잖아, 그치? 과연? 아씨, 한 발 남았다. 떴으면 좋겠습니다. 칠 돌장. 깔끔하게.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요. 썩을 것. 자, 메인 게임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반 러쉬를 맡겨주셨습니다. 목표는 사방반인데요. 축 사방반. 이백사십 개면 솔직히 사람 새끼면 거의 띄우겠죠?
그리고 잠시 후.
아, 이짜리 몇 개 나왔습니까? 개수가 적진 않아요, 형들. 이 정도면 좀 잘 된 편이거든, 솔직히. 근데 여기에서 이제 삼짜리가 몇 개나 나오느냐가 이제 관건인 건데, 삼 번 갈게요. 삼십이 개 나왔어, 삼십이. 열 개는 떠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냥 핸드메이드로 가볼게요. 빠르게 갈게요. 한 열 개만 살아남아줘도 괜찮다는 건데, 다시 네 개, 다섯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하나, 열둘, 지금 겁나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많이 살렸어요. 열세 개 살렸어요. 열세 개. 삼짜리 열세 개. 사 번 갈게요. 사 갑니다. 사가 세 개만 살아남아도 돼요. 두 개고요. 제발. 제발. 세 개 이상. 그만 날아가라, 썩을 새끼야. 그만 날아가. 그만! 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씨. 아니, 졸라 삼을 많이 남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진짜 반지 확률 개 쓰레기인 것 같아, 진짜로. 근데 오만 뜨면 돼, 솔직히. 맞잖아요, 형님, 그죠? 오만 뜨면 돼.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과연? 자리 옮길게요. 오십오 번 갑니다. 끼고 계셨던 걸로 가볼게요. 떴으면 좋겠다, 제발. 아, 진짜 오가 하나만 뜨면 되는데 왜 이렇게 어렵냐. 오십오 번이 은기사 마을이었구나. 추고 쌍을 위해서 오십오 번에 왔습니다. 미신이 먹히고. 바로 갑니다. 제발. 오케이. 아우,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래, 하나 더 가자. 발이 좋다, 여기. 자, 만약에 이 친구마저 오가 뜬다면 육 도전도 쌉 가능이거든요. 우리 본주 형님한테 육 반지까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가자. 쓰리, 투, 원, 제발! 아유, 까비요. 끼고 계셨던 게 오가 떴네요, 형님. 네, 그래도 원하셨던 축 오가 어쨌든 떴고요. 이렇게 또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했고 깔끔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